네, 우리 모트렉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분위기 자체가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뭐 장 초반에는 자율주행 섹터들이 조금 치고 가는 듯 보였으나, 자, 지금 국내 지수, 자, 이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현재 마이너스 2.5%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거 정말 심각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러한 시점이 사실상 이제 좀 지수가 반등이 나와줘야 될 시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자, 이렇게 2.5% 동안 하락을 해버렸어요. 자, 지수가 2.5% 빠지는 것은 대형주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한 3에서 5% 빠질 수 있는 거고요. 중소형주 입장에서는 10에서 한 15%. 자, 사실상 이렇게까지 주가가 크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일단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모트렉스 주주 여러분들 오늘 그래도 조금 이제 반등이 나오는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이 되기도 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라닉스라는 종목이 자율주행 관련 섹터로서 부각을 받으면서 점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모트렉스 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나라는 기대감을 가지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자, 아무리 좋은 재료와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이런 이 시장의 힘을, 지수를 이길 수는 없어요. 자, 지수를 이길 수 없다는 게 어떤 의미냐. 결국에는 지수가 이 코스피, 코스닥, 이 관련된 모든 종목들에 대한 영향을 받고 그 중에서도 이 대형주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무너져 버리면은 투자 심리 자체가 위축이 돼요. 투자 심리 자체가. 대형주가 못 받쳐주고 빠진다? 자, 그럼 이거 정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드는 거고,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더 발빠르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의 물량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모트렉스가 어떤 종목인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면은 사실상 조금은 더 여유롭게 한번 종목을 홀딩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 제가 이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보기보다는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 4단계 자율주행에 대한 도입 시점과 그리고 이 시장 규모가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5월 달에 이제 미공개 예정 공시 하나와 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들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내용들 먼저 체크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뭐 급하게 매도를 하시기보다 어느 정도의 여유텀을 가지고 내가 홀딩을 해야 될지 조금은 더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자, 바로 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을 분석을 해서 단기 반등 자리가 어디인지, 그리고 혹시나 추가 매수나 아니면 우리가 손절을 해야 될 자리는 어디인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구체적인 가격 전략 위주로 모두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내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010-5765-2186 번호, 자, 이 번호로 모트렉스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잠깐 차트 보고 말씀드리자면은 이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이 과거 이 16,000원 구간대에 매물대가 조금 많은 종목이에요. 매물대가 많다는 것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 16,000원대 라인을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야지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장기 이평선대를 뚫어주고 안착하는 시점에 우리는 비중을 조금 줄이고 추가 매수의 타점도 같이 한번 잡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3번과 4번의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용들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하셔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비용 같은 거 받는 거 없이 우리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 지수가 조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거 종목들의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인 시점입니다. 자, 이 저가 매수라는 건 어떤 종목을 의미하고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좋을지 제가 특별히 준비해 놓은 초대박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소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